안녕하세요, 팀넘나입니다. 시월 이십오일 KBL 국내 남자 프로농구 총 두 경기 중 한 경기 분석 준비했습니다. 프로토 팔십칠 회차 대상 경기이고요. KBL 경기는 시간 관계상 두 경기 이상일 경우 랜덤으로 뽑은 일부 경기만 편집해서 유튜브에 업로드하고 있는데요. 영상에 소개되지 않은 나머지 경기들의 코멘트를 비롯해서 최종 픽 혹은 KBL 말고 다른 리그, 다른 종목 코멘트나 픽이 궁금하신 분들은 카카오톡 가족방 참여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또한 영상 내용 중 이견 있으시거나 궁금사항 있으실 경우 댓글 남겨주시거나 영상 중간 또는 하단 고정 댓글에 카톡 링크를 통해 보내주시면 상세히 답변 드리겠습니다. 자, 시월 이십오일 화요일 십구 시 전주 실내체육관에서 펼쳐지는 전주 KCC 이지스와 고양 캐롯점퍼스의 시즌 첫 맞대결. 음, 직전 경기 그 유, 유튜브 영상에는 프리뷰되지 않았는데 에스케이 경기 프리뷰에서 제가 일 점 오칠 배당이 농구에서 통계적으로 들어올 확률이 오십 퍼센트도 안 되는 배당이라고 말씀드린 터라 일단 장판의 배당이 일단 짜쳐 보이고 시작하긴 하는데요. 뭐 그럴 확률 진짜 높은 매치업이죠. 기본적으로 전력과 depth가 약한 장판인데 캐롯팀 기조 자체도 뭐 골밑은 약하고 삼 점 위주의 농구라 기복이 심한 터라 이거 뭐 어디가 이길지 뭐 정력 배당이 뭐 크게 의미 없는, 진짜 정백이나 정배라면 예상 승리 확률이 더 높은 게 정배당인데, 어 근데 최소한 오 대 오는 깔고 가야 되잖아요. 최소한. 근데 오보다는 조금 더 크니까, 크니까 정배당이라는 건데 이거 사실 진짜 반반 싸움 가는 거죠. 나쁜 의미로의 자강두천 매치업. 그래서 정배당 쪽이 좀 메리트가 깎인다. 그런 매치업인데, 근데 그래도 장판이 정배당을 받은 이유는 음, 뭐 생각을 해봐요. 뭐 라거나 이승현으로 머릿속으로는 뭐 상성을 한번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말이죠. 뭐 이종현, 박진철을 상대로 해서 뭐 김상규랑 서정현이 잘 막을 수 있을 것 같은데, 어, 그러면은 좀 경기가 쉬워지죠. 뭐 전성현, 이정현 터지는 걸 고려해야겠지만 전성현 터지는 거 그거 고려하는 건 뭐 구더기 무서워서 장못 담그는 거죠. 왜냐면 작정하고 마크를 들어갈 텐데, 어, 전성현 같은 경우는 시즌 초부터 수비 달고 전 시즌 절정의 퍼포먼스를 어, 또 보여주지 못하더라고요. 시즌 초부터 따돌리다가 힘이 빠지는 모습인데, 그렇다고 만약 작년처럼 받자마자 쐈다가는 <laughs> 올 시즌 바로 망하는, 망하는 거고 다른 루트를 찾아야죠. 캐롯이 공격적으로 어, 풀어가기가 많이 힘들 거예요. 허나 캐롯이 그래도 이 승 일 패, 어, 꽤 좋은 매끄러운 스타트를 올린 이유는 캐롯의 원동력이 될 것 같은 부분이 바로 수비적인 부분. 뭐 김승기 감독이 갔으니 당연히 뭐 시그니처인 트랩을 접목하겠지 싶었는데 시즌 초부터 벌써 완성도가 괜찮더라고요. 공격력은 진짜 막 오락가락 할 거예요, 시즌 내내. 근데 수비 같은 경우에는 전 시-, 점점 좋아질 거라고 생각했는데 아니었어요. 꽤, 꽤 완성도가 있었어요. 꽤나. 어, 그런 수비를 이어나갈 체력, 문제는 체력적인 부분이 걱정인데 시즌 초다 보니까 체력적인 부분은, 체력적인 부분에 대한 걱정은 좀 덜어도 될 테고요. 장판 역시 뭐 일 번이 취약하다 보니까 뭐 주구장창 거듭거듭 픽을 걸어야 하기 때문에 빅맨들이 많이 지칠 수밖에 없는 구조인데 서로 체력을 뭐 갉아먹는 싸움이 될 거라고 생각해요. 저는 서로 공격, 공격 쪽에서 애먹으면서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언더 쪽으로 접근하는 것도 괜찮다 생각을 했는데 그런 싸움으로 간다면 저는 캐롯이 더 많이 쏘긴 쏠 거예요. 포지션을 더 많이 가져갈 거예요. 근데 어, 많이 쏘면은 많이 쏘는 쪽이 더 유리한 거 아니야 싶겠지만 어, 이 팀의 특성상, 예? 외곽 쪽으로 이제 좀 비중이 많이 가 있는 특성상 많이 쏘더라도 득점 기대치는 당연히 높겠지만 득점 성공률은 그만큼 낮겠죠. 그렇기 때문에 더 많이 쏘는 건 캐롯이지만은 결국 더 많은 득점을 올릴 것은 장판이겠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아무리 생각해도 캐롯이 오늘 경기에서 잡으려면 슛감이 더 좋아야 한다. 그것밖에 모르겠는데 이 선수들의, 이 팀의 슛감이 어떻게 될지 아십니까? 아무도 모르죠. 아무도 몰라요. 몰라요. 그렇기 때문에 저는 배당이 조금 찜찜해서 마음에 안 들었긴 하지만 그래도 장판 쪽의 승리를 보는 것이 좀 맞지 않나, 그런 식으로 좀 최대한 이렇게 픽을 잡아보려고 하네요. 자, 이상으로 시월 이십오일 KBL 국내 프로농구 총 두 경기 중 한 경기 분석 브리핑 마쳤고요. 영상에 소개되지 않은 나머지 경기라든가 최종 픽 아니면 다른 종목 경기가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중간 또는 하단 고정 댓글에 카톡 링크를 통해 누르시면 가족방 참여하셔서 확인하실 수 있는데, 가족방 참여에는 어떤 조건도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편하게 문의 주십시오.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 인사드리며 유익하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고 부탁드리고요. 저는 이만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